주술회전 회옥 옥절편 극장판 보고 왔습니다. 상영회로 미리 보고 왔는데요. 일단 고죠 사토루 왜 이렇게 잘생기게 그리네요. 예, 만화 캐릭터 주제 이거 포디엑스로 보고 왔는데 와, 진짜 롤러코스터 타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래도 팝콘을 흘리지는 않더라고요. 아, 그리고 확실히 토우지가 매력이 있습니다. 고조 사토루와 오래가 아, 난 그리고 고조 하이온 표정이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어. 야, 히사시부리. 그리고 그 우에기 주령이 커요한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우에기 주령이랑 같이 봤다. 확실히 애니 극장판 나오면 한 번쯤 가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자기가 좋아하는 만화를 겁나 큰 화면으로 보는 게 이게 맛이 있습니다. 옆에 사람들도 다 같은 걸 보는 거라 뭔가 동질감 그런 게 있어. 그리고 그 회옥 옥절편 오에스티 Where Our Blues인가? 그거 여러 번 틀어주더라고요. 이게 또 어쿠스틱 버전도 나와가지고 되게 좋았습니다. 역시 그 영화 버전은 사운드 듣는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 엔딩 부분에도 일러스트 새로 추가돼 있는데 약간 캐릭터들한테 몰입을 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확실히 이 만화는 그냥 고조 사토루 만화입니다. 뭔 이타도리 유지야. 고조 사토루 만화야. 주술회전 팬이면 보러 가라 안 해도 보러 갈 것 같긴 한데 한번 포디엑스로 추천. 진짜 롤러코스터를 경험할 수 있다. 아무튼 극장에서 보는 거 추천.